자, 이번에 보여드릴 전략은요, 저도 몰라요. 알아서 할게요. 는 장난이고요. Only Dragoon 한번 해볼게요. 예, only Dragoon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같은 편이 토스네요. 오, 좋아. 종족 조합도 괜찮고. 예, 이거는 그냥 방 만들어서 하는 거고요. 공방 게임이에요. 자, 저는 공방몬이기 때문에 공방 게임을 해야죠. 자, 일단은 패드를 갈게요. 아무래도 only Dragoon을 가야 되는 거니까, 예, 바로 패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라는 거는 Fast Dragoon을 줄임말로 빠른 Dragoon, 빠르게 Dragoon을 간다, 이런 의미의 줄임말이에요. 패드는 fast Dragoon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빠르게 Dragoon을 간다. 예, 빠른 Dragoon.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 게이트를 눌러줍니다. 자, 정찰 같은 경우는 갈 필요가 없는 게, 제가 볼 때 6시 쪽에 있는 저분이 아마 정찰을 다 해주시지 않을까 했는데 7시 쪽에 저그가 한 명 있네요. 아, 7시 쪽에 저그 있네. 다행히 그래도 overlord를 6시 쪽부터 보내가지고 좀 패드였는데, 만약 7시 쪽 저그가 만약에 9드론을 띄었으면은, 9드론을 띄고 overlord가 저한테 왔다 이러면은 참 안 좋은 상황이 왔을 텐데, 다행히도 6시 쪽으로 오버를 보냈네요. 다행히도. 근데 확실히 저그가 무슨 빌드를 쓰는지는 전 잘 모르기 때문에 정찰을 한번 가주면 좋겠는데, 정찰을 가고 있죠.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게이트 눌러야 되는데. 아유, 됐다. 게이트 2개 늘리고 pylon 하나 늘리고. 좋았어. 아, 다행히도 엄청 째네? 구드론 spawning인가? 아닌데? 아, 저 그거네. Hatchery spawning hatchery. 오, 7시 쪽 저그가 좀 하는 것 같은데? 일단 한 명은 누군, 여기 overlord 그냥 세워놨네. 오케이. Dragoon 뽑아서 먹어야 되겠다. 자, pylon 하나 늘리고요. Only Dragoon이기 때문에 제가 zealot이나 이런 건 절대 안 뽑도록 할게요. 다른 병력은 안 뽑고 only Dragoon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zealot 압박 가는 거 좋긴 한데, 아, 너무 버리면 안 좋은데. 저건 zealot을 너무 버리는 행동이었어. 이 오버 가만히 있어라. 거기 그냥 가만히 서 있어. 알았어? 움직이지 마.
저 over 움직이지 말라고. 다른데 정찰이나 좀 가주지. 자, 일단 over가 두 마리가 나오면, 아, 움직였다. 아, dragoon 나오니까 움직이네. 저 망할 overlord. 그래도 왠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조금이나마 하는데, 아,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대기, 대기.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 충분히 잡아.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아니, zealot 뭐야. 길막하지 마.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오케이, 좋았어. over 하나 잡았고요. 엄청난 이득이죠. 그 다음에 가스를 하나 더 올리고 포지를 하나 올릴게요. 포토 캐논은 지어야 되거든요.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hatchery 끝 사이로 가서 sunken이 여기 없을 거예요 아마. 맞죠? hatchery만 강제 어택 해줍니다. 오이씨, 저글링. 이런 컨트롤로 컨트롤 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 컨트롤. 아, 사업이 아직 안 돼가지고. 됐다, 사업 됐다. 오케이. 사업 됐으니까 dragoon 너무 들어가지 말고 넥서스 하나 올리고. 아, pylon 너무 막히는데? 아, 이런 젠장. 손이 꼬였어. 손이 꼬였어. hatchery만 강제 어택하고 sunken 여기만, 여기만, 여기 있는 것만 깨면 되거든요. 됐어, 됐어. 안 됐네. 아, 됐다, 됐다. 그리고 공업 돌리고 포지 하나 올릴게요. 포지, 포지. 오케이. 게이트 하나 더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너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는 무리할 필요 없이 hatchery 두 개 날렸으니까 엄청난 이득이거든요. 세 개씩 찍혀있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야, 저 투저그였네? 링이 많죠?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복귀, 복귀. 저글링이 좀 많으니까 캐논을 4개 정도만 박아놓을게요. 좀 안전하게 운영을 해야 되거든요, 이럴 때는. 아직 dragoon이 좀 많이 쌓인 게 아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오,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씨발 죽었네. 아싸, 오버 하나 또 공짜로 먹고요. 원래 저렇게 저글링만 많이 저렇게 발업 저글링 많이 뽑으면은 zealot도 섞어줘야 되거든요, 토스 입장에서는. 근데 지금 제 전략이 only dragoon이니까 dragoon만 뽑을게요. 자, Templar Archive 빨리 지어야 돼. 왜냐면 업그레이드를 포지에서 돌리려면은 Templar Archive가 필요하거든요. 아, 돈이 없네. 자, 한 번 더 압박을 가볼게요. 일단 같은 편분도 병력 많이 모아주셔가지고 한번 밀면 될 것 같은데 11시 한번 갈까요? 어차피 7시 쪽은 지금 많이 부자가 아니라 거질 거예요 아마. Hatchery까지 두 개 깨졌기 때문에 거질 확률 높거든요. 11시 go go. Zealot이 먼저 가야 돼. Zealot 아직 발업이 안 됐네. 뭐야, 왜 안 돼 있어. 아, 돌아버리겠네.
Have engaged the enemy.
살짝 빼주고. 이게 zealot이 있어야 돼. 앞에서 몸빵을 해주고, zealot이 몸빵을 해주고 dragoon이 뒤에서 치는 그런 게 필요해요. 그런 플레이가. 자, 갑시다. only dragoon의 파워를 보여줍시다. 벌써 lurker 나왔네? Lurker egg하고 있네 벌써. Dragoon으로 깨면은 금방 깨지는데. 봐봐, 금방 깨져. 알이 dragoon을 때리면은, 제발 이거 한 마리. 아, 아깝다. 아, 한 마리 burrow했네. 쑥 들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Robotics 하나 올리고 두 개 올리자. 포지 하나 올리고. 자, 그리고 입구 쪽에다가 포토를 지어줘야 돼요. 이거 그냥, 그렇지. 저 깨는 게 낫겠다. Lair를 그냥 강제 어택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리 잘 잡았죠? 와, 자리 엄청 좋아요. 나머지는 때리고 나머지는 lair하고 spawning pool도 파괴를 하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발전을 최대한 느리게 늦추려면은 spawning pool을, 아, 잘 안 보이네. 아, 왜 이렇게 shift 키가 안 보이지? 지금 밤이어가지고 불 끄고 하고 있거든요. 위치를, 아, 다 잡혔네. 괜찮아요. 잡혀도 돼. 그냥 상관없어요. 여기서 뒤쪽에서 또 가만히 있어요, 여기. 오케이. 자, dragoon 또 많이 모였죠. 여기 dragoon 뒤 또 있었네. 어차피 지금 hatchery가 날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 돈이 없을 거예요. 7시 go go. Observer 아직 안 나왔죠. 옵저버 뽑아야 되는데 빨리. Observatory 올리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Dragoon들이 아무리 멍청하더라도 또 강력해요. 모이면은 또 dragoon 좋거든요, 생각보다. 아, 오버 다 잡혔죠. 상대방 아무 지금 인구수 트러블이 많이 걸려있는 상태일 거예요. 왜 observatory 안 짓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알아, 기다려봐. 짓는 중이에요. 오케이, 빠지자, 빠지자. 뒤쪽에서 대기하고 있어, 그냥. 그러지, 뭐 안 찍힌 데 있나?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아, 왜 이렇게 들어가? 빨려 들어가지 말라고. 옵저버 찍어야 돼. 오케이, 옵저버 찍었다. 업그레이드 두 개 다 두드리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혹시나 drop 올지도 모르니까 여기 cannon을 이쪽에다 좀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회심에 drop 올 수 있거든요. 근데 물론 lair가 깨졌기 때문에 drop 올라오면은 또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자, only dragoon 엄청 많죠. 자, 곧 있으면 옵저버 나오거든요. 옵저버 나왔다. 가자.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너도 옵저버 나왔어? 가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Dragoon 많죠? Only dragoon 쭉 밀어버립니다. 이런 거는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앞쪽에다 photo cannon 몇 개만 깔아놓고 나머지는 게이트를, 미네랄 남는 거는 다 게이트로 바꿔주고 dragoon으로 밀어버립니다. 그냥 쭉 나갔죠? 11시 쪽에 나갔네요. 수많은 dragoon으로 그냥 밀어버리면은, 근데 애초에 종족 상성상 너무 저희가 유리했어요. 투폴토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경기를 이끌어갔던 것 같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온리 드라군 여기까지 할게요.